어, 보통 그 매나 뭐 조류 같은 경우 이제 새끼가 태어나면 우리가 이제 상식선에서 이제 생각하기에는 계속 태어난 새끼도 어미랑 같이 계속 살아갈 것이다 라고 보통 많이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실제로 새끼가 태어나게 되면 그 반드시 어미 곁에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인간과 마찬가지로요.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그 어미랑 같이 계속 살다 보면 아무래도 또 번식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어미랑 경쟁 관계가 놓이게 되죠. 그래서 어미나 새끼나 별로 이득될 게 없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유전자 다양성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같은 곳에서 계속 새끼끼리 번식을 해서 그 개체군이 증가가 된다면 차후에는 멸종을 하게 되죠. 유전자가 단순해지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더 강한 유전자를 찾기 위해서 태어난 곳에서 떨어, 어, 떠나게 됩니다. 매도 마찬가지로 굴업도에서 이제 번식을 했던 새끼들은 지금 몇 해, 몇 년 동안 계속 번식을 해왔는데 새끼들이 떠나지 않고 있었다면 뭐 세 쌍이 아니라 열 쌍, 뭐 열다섯 쌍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세 쌍만, 그러니까 여섯 개체죠. 만 있는 이유는 새끼가 또 다른 지역을 찾아서 떠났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다시 말하면 좀 다른 배우자를, 그리고 또 건강한 유전자를 찾기 위해서 다른 곳에서 생활하기 위해서 떠난 것이죠. 뭐 일부는 뭐 사망했을 수도 있지만요. 그래서 뭐 새들이 생활하는 걸 보면 우리 인간하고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